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면접 후기썰, 오늘은 소방공무원 면접에 대해서 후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소방공무원 시험이 이십삼 년에 크게 개정이 됐습니다. 필기 오십 퍼센트 그리고 체력과 면접이 각각 이십오 퍼센트로 변화가 있었는데요. 특히 면접 시험의 비중이 커지면서 이십삼 년에 처음으로 도입된 이 변경된 면접 시험은 말 그대로 수험생들의 후기는 정말 어려웠다 였습니다. 우선 어떻게 변경이 됐는지 간략하게 말씀부터 드릴게요. 기존에는 집단 면접, 개별 면접 이렇게 하루에 진행이 됐었는데 이 집단 면접이 없어지고 심층 개별 면접으로 총 이십오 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 면접 시험은 크게 발표 면접과 인성 면접 이렇게 구분이 됐습니다. 가뜩이나 말하는 게 어려운데 이 발표를 시켰다는 건 굉장히 큰 부담이 되실 텐데요. 이십삼 년에 어떤 기출이 있었는지를 잘 파악하시면 올해도 이 면접 준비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면접 시험 말고도 이 인적성 검사 시험도 변화가 있었어요. 기존의 인적성 검사가 이번에는 체력 시험 이후, 그러니까 체력 시험을 합격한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종합 적성 검사로 변경이 됐습니다. 인성검사 삼십 분, 그리고 적성검사 팔십 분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새롭게 도입이 된 사전조사서 작성이 있었습니다. 어, 사전조사서가 뭐죠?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다른 경찰이나 또 다른, 어, 공무원 면접에서 많이 진행되고 있는 전형입니다. 네, 사전조사서는 주어진 문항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과 또 경험, 가치관들을 자유롭게 서술하는 건데요. 삼십 분 동안 두 개 문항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어, 삼십 분 동안 두 개 문항을 쓰는 거 어떨 것 같으세요? 네, 실제로 우리 수험생들 시간이 많이 부족했다라는 후기가 많았고요. 어, 이십삼 년에는 경험을 묻는 질문이 두 문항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수험생들은 이 일 번 문항의 경험을 생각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어, 이 번 문항은 거의 완성을 못하고 제출을 했다. 뭐 씁니다라는 이제 문장을 마치지 못하고 그냥 제출을 했다라고 했던 그런 수험생들도 있었습니다. 와, 이 주어진 문항 그리고 주어진 시간 동안 이 완성도 있게 잘 작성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 사전조사서가 왜 중요하냐면 종합적성검사 결과와 이 사전조사서 작성 내용을 바탕으로 면접에서 질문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이제 면접으로 돌아가서요. 어, 발표 면접과 인성 면접 이렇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평정 요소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발표 면접에서는 문제 해결 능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각각 십 점 만점으로 평가를 하고요. 또 인성 면접에서는 소방공무원으로서의 공직관, 팀워크 및 협업 능력, 침착성 및 책임감, 이러한 문항이 각각 십 점으로 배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발표 면접과 인성 면접 중에 뭐가 더 걱정이 되세요? 네, 그렇죠. 발표 면접 걱정이 되시죠? 자, 그러면은 실제 면접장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기존에는 각 지방청별로 면접이 있었는데요. 이십삼 년에는 소방청 주관으로 변경이 되면서 공채와 경채, 그리고 각 지원한 지역 상관없이 총 삼 일 동안 이 면접 시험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개별 면접인데 삼 일 동안 그 많은 응시생들이 어떻게 면접을 보냐라고 궁금해하실 텐데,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각각의 부스가 있었고요. 이 각 조별로 이 동시다발적으로, 예, 일괄적으로 시험이 이루어지는 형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땠을까요? 네, 다소 산만했다. 면접관들의 이 질문이 잘 들리지 않았다. 이런 후기가 많았고요. 특히 종합적성검사를 볼 때는 실제로 정말 화장실을 가기가 어려웠다. 왜냐하면 이 아무래도 소방공무원 응시생들은 남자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남성 화장실은 진짜 가기가 어려웠다라는 후기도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이 적성검사를 그냥 찍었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종합적성검사 말씀이 나와서 그런데 예, 실제로 난이도가 꽤 있어서 어, 뒤에 문항은 뭐 그냥 다 찍었다, 그런 분들도 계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면접장에 가면 이렇게 대기실이 있고요. 예, 각 조마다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대기실에서 응시생을 확인하고 면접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고요. 이후에는 발표 검토장으로 이동을 해서 약 십 분간 발표 면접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어, 작성 또는 검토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실제로 이 십 분 동안 내가 어떻게 발표를 할 건지 이 용지에, 작성 용지에 잘 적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이후에 이제 면접실로 이동을 해서 어, 자신이 들어갈 자신의 부스 그 앞에 잠시 대기를 했다가 이 방송이 나오면 면접실로 입실을 하는 형태입니다. 여러분 혼자 진행되는 개별 면접이고요. 면접관은 세 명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발표 면접 준비 시간이 있었어요. 십 분. 그렇죠. 그리고 부스 앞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있었네요. 그때 여러분들이 어, 한 오 분 정도 됐다고 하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발표를 할 건지 좀 속으로 어, 조용히 한번 되뇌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시고요. 실제로 면접실에 입실을 하면 이 면접관에게 평정표를 제출을 하고 이제 착석을 한 후에 발표 면접부터 시작이 됩니다.
발표 면접은 삼 분 발표고요. 이 삼 분 발표가 끝나면 질의응답이 약 칠 분간 진행이 됩니다. 총 십 분의 면접이 진행이 되면 이 알람 소리가 울린다고 해요. 또 방송이 나오면 그때 면접관들은 인성 면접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인성 면접은 총 십오 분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인성 면접에서 종합적성검사 결과와 사전조사서 작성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인성을 평가하는 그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네, 이렇게 면접이 진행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게, 아, 이제 어떤 질문이 나왔는가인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사전조사서는요, 총 두 문항이 나왔는데 경험형이 나왔습니다. 이 첫 번째는요, 공동체 생활 중에 가장 스트레스를 받았던 경험을 작성하시오 라는 스트레스를 받았던 경험에 대한 문항이 나왔고요. 두 번째는 의견 차이로 화합에 실패한 경험에 대해서 작성하시오라는 문항이 나왔습니다. 어, 이런 문항만 봐도 소방 조직에서는 이 자신의 스트레스 관리나 그리고 팀워크, 또 소통 능력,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라고 엿볼 수 있었습니다. 사전조사서 특히 경험형이 나올 때는 작성 순서를 가지고 작성하면 좋은데요. 우선은 이 경험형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군복무 중에 어떤 어, 훈련에 참여를 했다든지, 또는 대학 시절 어떤 팀 프로젝트를 했다든지, 어, 이러한 상황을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스트레스니까 또는 화합에 실패했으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예, 그 부분을 작성하시고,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 그 행동 부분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예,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나서 느낀 점 또는 배운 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입직 후 포부 순으로 작성을 하시면 좀 더 조리 있고 구조적으로 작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상황, 문제, 행동, 결과, 느낀 점 또는 배운 점, 입직 후 포부 꼭 기억을 하세요. 네, 발표 면접은 어떤 게 나왔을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총 삼 일간 진행이 됐잖아요. 공채, 경채, 경채 안에는 뭐 구조, 구급, 뭐 또 기타, 특채, 다양한 직렬들이 이 공채, 경채 삼 일간 진행이 됐는데, 어, 각 삼 일 동안 이 발표 면접 문항은 다 달랐고요. 하루에 오전과 오후 나눠서 진행이 됐는데 이 오전, 오후 질문 다 달랐습니다.
네, 발표 면접 질문 상당히 난이도가 높았는데요. 어떤 게 나왔냐면, 자, 전기차 화재 신고를 받고 출동을 했는데 막상 현장에 가보니까 화재는 발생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저희 합격생은 어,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답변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 도로나 고속도로와 같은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건축물 내부 주차장에서 전기차 화재 신고가 일어났을 때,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예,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질의응답이 있다고 했죠. 질의응답 어떤 게 나왔냐면, 여러분들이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꼬리를 물어서 어, 답변을 유도하는 방식이었고요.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의 답변에 좀 아쉬운 점, 어, 빠트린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파고들어서 어떤 대안을 가지고 있는지를 묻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민원인에 대한 사후조치 부분이 없는 우리 응시생에게는 민원인에 대한 사후조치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빠진 것 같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대책이 있, 있는지 이렇게 물어본 질문이 있었고요. 운전자에 대해서 사후 교육을 진행하겠다라는 응시생에게는 이 교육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 좀 더 구체적으로 대답을 해달라, 그런 요청이 있었고, 또 대원들이 이런 전기차 화재 출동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장비 아는 거 있는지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또 전기차 화재 사고 발생 관련해서 소방이, 소방이 할 수 있는 부분과 이 소방 조직이 아닌 다른 기관이나 정부가 할 수 있는 방안은 뭐가 있는지도 물어봤고요. 이 전기차 화재 사고 발생이 된 상황에서 안에 구조자가 있을 때, 요 구조자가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할 건지도 묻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 자체가 어, 전기차 화재가 발생은 안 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언제 철수를 할 건지 그 철수 시기와 이유를 묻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네, 질문이 꽤 날카롭죠? 자, 이 외에도 발표 면접 질문으로는 주택의 경보형 감지기, 이러한 소방시설의 보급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기도 했고요. 자, 이십오 층의 이런 고층 건축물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효과적인 인명 대피 방법을 묻는 질문도 있었고요. 요즘 반려묘 그리고 반려견에 대한 출동 신고가 많이 있잖아요. 이런 반려묘에 대한 출동 현장에서 구조대원으로서 어떻게 대처할 건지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보시면은 발표 면접은 실제로 소방 업무에 관련된 직무에 관련된 질문이 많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올해도 여러분들 발표 면접은 이 소방에 관련된 지식 그리고 상황 대처 능력을 묻는 이 질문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비하시고 또 발표를 의사소통 능력도 보는 거니까요. 이 목소리 크게 또박또박 천천히 발표도 잘 하시고 이에 대한 꼬리 질문, 질의응답도 잘 대처를 하셔야겠습니다.
인성면접은 사전조사서 관련 질문을 받은 경우도 있고요. 어, 그리고 대체적으로 어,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어, 어떤 가치관을 묻는 질문, 그리고 경험을 묻는 질문이 정말 많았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어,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답변에 대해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좀 어렵게 예, 하는 그런 질문들을 많이 했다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자, 경험 문항으로는 어떤 게 나왔냐면요. 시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긴급하게 무언가를 결정해야 했던 경험을 말하세요. 또 공감 능력을 발휘했던 경험을 말해보세요. 조직을 위해서 희생해본 경험 있는지, 또 책임감이나 리더십을 발휘해서 보람을 느껴본 경험이 있는지, 또 원칙이나 규율을 지켜서 오히려 본인이 피해를 본 경험이 있는지, 이러한 과거를 묻는 경험 질문들이 많았고요. 뭐 소방공무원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이 무엇인지, 또 조직 생활을 하면서 본인과 어, 잘 맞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또 소방공무원을 지원하게 된 이유, 이러한 우리가 충분히 예상 가능한 그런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사전조사서를 바탕으로 읽어보면 이 사람의, 이 지원자의 과거를 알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전 회사를 다녔다든지, 또는 어 뭐 선수 생활을 했다든지, 또 군 간부 어 경험이 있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그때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 그리고 왜 그만뒀는지, 이러한 부분들도 어 아주 개인적인 질문이지만 어 질문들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방공무원 면접 만만치 않다. 예, 어떤 어, 공무원 면접, 다른 면접과 비교해도 굉장히 난이도가 많이 높아졌다라는 걸 실감하시죠? 하지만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이 면접도 예, 충분히 잘 극복하실 수 있고, 또 자신감 있게 본인의 역량을 면접관에게 잘 어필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출들 보시면서 어, 올해는 어떤 질문들이 나올지 예상해보고 본인만의 답변 잘 준비해 보시길 바라고요. 네, 이루다 스피치에서도 이 소방 면접 시즌마다 무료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전조사서 그리고 면접 관련한 정보 얻으실 수 있도록 무료 특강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방공무원 이십삼 년 후기 예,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예, 도움이 되셨을까요? 예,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